제가 해야 할 일이 생겼나요? 전 지휘관 타입은 아니지만 한번 해보죠. 잘 됐군요. 마침 제 총도 날뛰고 싶어하고 있었으니까. <laughs> 되려 편안한 기분이군요. 말씀하시죠. 명령이라면 모두 죽어라. 임무 실패. 퇴각합니다. 딱히 총질을 할 필요까진 없는 임무로군요. 이 고물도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물건이겠죠? 뭐, 좀 더 오래 살 순 있겠군요. 남에게 자랑할 만한 기억은 없는데 익숙한 장비군요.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겠어요. 이건 정말 기억에 남을 만한 선물이로군요. <laughs> 내가 실패했다고? 안타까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런 일엔 익숙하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령관 각하. 다음 타겟을 정해주시겠어요? 음... 사령관 각하는 이런 뭣도 없는 여자가 취미신가요? 뭐, 저는 딱히 상관없습니다. 발키리는 임무에 있어 지나치게 신중한 느낌이지만, 뭐, 그렇다고 제 방식이 낫다는 뜻은 아닙니다. 각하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방탄도 안 되는 이 꽉 조이기만 하는 드레스가 제 목숨을 몇 번이나 구해줬었죠. <laughs> 이런 관심을 받는 건 좀 부담이 되네요. 원래 없던 거랑 받은 걸 잃어버리는 건 다르거든요. 사령관 각하? 각하가 만들 세상에 정말 제가 필요할까요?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곤 해요. 제 몸보다는 사령관님 몸부터 걱정하시길. 그게 제가 원하는 겁니다. 행동이 너무 경박하신 것 아닌가요? 그렇지만 각하라면 그리 싫진 않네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방번호를 불러주시겠어요? 파티가 끝나면 제가 찾아갈 테니. 주고 싶은 것? 사령관 각하? 제가 전장에서 살아남는데 그런 물건이 도움이 될까요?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은 기분이군요. 진심이 담긴 소중한 물건이라는 점은 알았습니다. 이런 것까지 받은 이상 간단히 죽어버려서는 안 되겠네요. 아니, 최대한 오래 살아남겠다고 약속하죠. <laughs> 네, 저는 최대한 오래 살아남을 생각이니 각하는 괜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적을 벌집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제 일인걸요.